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기는 전라북도 어, 전주시입니다. 어, 전주의 대성수석이고요. 어, 문양석, 국내돌, 외국돌 어, 다양하게 어, 전시되어 있습니다. 오늘은 곤명, 곤명돌을 촬영해서 어, 올리겠습니다. 즐겁게 보십시오. 항상 고맙습니다. 제 채널을 어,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음, 이 수석은 어, 중국돌입니다. 어, 저는 연꽃으로 보았습니다. 연꽃, 연줄기가 쭉 올라가 있고요. 크기는 높이가 한 칠 센티미터 정도, 어, 그렇게 되네요. 뒤에도 이걸 연잎으로 보고 앞에는 이렇게 생겼고요. 줄기가 있고 밑자리도 좋고요. 돌이 빵빵합니다. 비교적 두껍습니다. 전체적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. 중국 곤명. 아, 이 돌은 곤명돌이 아니고요. 연잎과 연꽃, 어, 연잎하고 연꽃이 같이 피어 있는 거. 이, 어, 핑크빛 이 색깔이, 어, 있는 거는 덜어 있어요. 돌이. 근데 이 줄기가, 어, 핵심이죠. 줄기가 쭉 올라가서 연결이 돼 있죠. 음, 이런 돌이 있고요. 요거는 물을 안 뿌렸을 때, 어, 물을 했을 때, 어, 물을, 어, 했을 때는, 어, 이렇게 나오네요.
어, 소청도 돌, 또 남한강돌하고 비슷한데요. 어, 이 돌은 중국 돌입니다. 어, 돌의 피부도 소청도나 어, 남한강 지역 돌하고 비슷합니다. 크기는 십 한 오 센티미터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문양이 들어가 있고요. 뒤쪽, 앞쪽, 우리 소청도와 남한강 지역도라고 어, 흡사한 거의 똑같은 그러한 음, 문양석입니다. 요거는 매산자고요. 매산자 문양이 나온 겁니다. 장이 십 한 삼 센티미터 정도, 고가 구 센티미터, 두께는 한 오, 육 센티미터 그렇게 됩니다. 매산자, 염색을 했거나 어, 파고 늦거나 어, 또는 탈색을 시켜서 만들었거나 그런 돌이 아닙니다. 어, 저는 한 삼만 점 넘게 비치를 하고 있는데요. 시간 있으시면 어, 놀러 오시고요. 자, 그러면은 곤명돌을 올리겠습니다. 곤명, 곤명 하는데 중국 어, 곤명이라는 바닷가 돌입니다. 중국에서 십 년, 십오 년 전에 어, 다량으로 수입이 됐습니다. 그 전국에서 한 분이 수입을 해가지고 어, 수입이 빨리 끊겨버렸어요. 그 서울 지역에는 그래도 좀 있는데 지방까지 이 돌이 많이 안 내려왔거든요. 형질세, 우리 수석에서는 형, 돌의 형태, 어, 돌의 질, 돌의 색감, 음, 그거를 다 구비를 한 돌이고요. 또 석질도 어, 굉장히 강합니다. 겉에만 아, 이렇게 코팅이 된 그런 돌이 아니고요. 이 돌을 깨보면 안에도 다 이렇게 까만 문양이 다 들어 있습니다. 중국 곤명. 어, 이 돌들은 우리나라 선유도, 일광, 완도, 녹도, 어, 바다 지역 그 돌 크기 정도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수천 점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지금 가지고 있거든요. 그때 이 많이 사가지고 있는데 다 자대를 짤 수가 없어요. 어, 이런 돌도 있구나. 또 한번 보시고요. 수석을 구입을 하시거나 판매를 하실 분들은 전화를 주시고요. 우리나라는 거제 한목, 장목, 또 음, 부산의 일광, 정자, 또 녹도, 어, 전 저기에서 나오죠. 해석이. 그런 돌 보면은 바닷돌은 대체적으로 수마가 좋고, 어, 바닷돌은 수마가 좋습니다. 이게 유리면처럼 이렇게 수마가 돼 있고요. 기름을 하면은 이 돌의 특징이 기름을 하면은 그대로 있어요. 대부분 그, 그 기름을 빨아 가지고 색깔이 탁색이 되는 그런 돌들도 있거든요. 기름을 해서 또 좋아지는 그런 돌도 있고요. 그림이 아주 묵하죠. 어, 나무 그림이 잘 그려져 있죠. 양쪽으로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.
이것도 나무 그림이 잘 그려져 있네요. 깨끗하게 이렇게 나와 있네요. 문양이. 아주 수마가 좋고요. 수림이 아주 잘 들어가 있네요. 돌 모양도 잘생겼고요. 양쪽으로 다 이렇게 한국화, 수묵화 그러한 문양을 보는 것 같아요. 노란색으로 문양을 봐야 할지 까만색으로 문양을 봐야 할지 아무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
얘들도 나무 문양이 잘 나와 있습니다. 어, 돌이 워낙 많으니까 어, 몇천 점이 되다 보니까 자대를 다 이렇게 짤 수가 없어요. 양해해 주시고요. 이거를 보시고 인테리어로 이렇게 갖다가 인테리어를 하는 돌로 쓰기도 하더라고요. 이게 퍼석퍼석은 약한 돌이 아닙니다. 굉장히 강한 돌입니다. 차돌 성분, 차돌 성분이 많이 있고요. 한 점 한 점이 다 보석입니다. 보석. 다 보석. 지금은 아예 수입도 들어오지도 않고 중국 자체 내에서도 어마어마하게 수석을 많이 하니까 밖으로 많이 나오지를 않습니다. 이 산지가 개발이 돼서 초기에 그쪽에서 잘 모를 때 우리나라 수입업자가 가서 그 산지 개발을 해서 이렇게 가지고 온 거죠. 거기는 아, 수석을 바닷돌, 강돌 이렇게 많이 계시, 가지고 계시면 어, 교환도 해드릴 수 있어요. 제 거하고 교환도 해드리고 파시면은 사는 사람을 연결시켜 줄 수도 있고요. 음, 제가 또 여유가 있을 때는 제가 또 매입을 하고요. 이거는 까만 걸 문양으로 봐야 할지 이렇게 생겼네요. 큰 고목나무, 큰 고목나무. 아무튼 이 돌이 작은 것만 있는 거 아니에요. 이십 센티미터, 삼십 센티미터 이런, 어, 크기의 돌도 있고요. 기름을 해도, 어, 돌이 죽지 않고요. 수묵화, 한국화, 수묵화 이런 그 문양이, 독특한 문양이 많이 나와 있고요. 아주 유리알처럼, 유리면처럼 그렇게 수마가 잘 돼 있어요. 석질도 아주 강하고. 어, 소품이라고 무시하면 안 됩니다. 문양이 좋은 거는, 어, 굉장한 고가로 거래가 되고 또 우리나라에 내놓으라 할 정도로 큰 손이라고 해야죠. 그런 분들이 이 소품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고 또 구입을 하십니다. 전국에 걸쳐서 포항, 아, 뭔 그 얘기 감사합니다.